베르디 레퀴엠. 천팔백육십팔 년 십일월 십삼 일 이탈리아 오페라의 빛나는 선구자이던 로시니가 파리에서 객사하였다. 베르디는 이 슬픈 소식을 고향인 부세트에서 듣고 십칠 일자의 서한에서 밀라노의 출판사의 티토 리코르디에게 그 죽음을 깊이 애도하면서 그 일주기에 레퀴엠을 바치고 싶다고 써 보냈다. 그 계획은 당시 이탈리아에서 최고의 작곡가로 불리어지던 메르카단테를 위시한 수명의 작곡가의 연작으로 하고, 작곡가는 물론 연주에 관계하는 자 전부가 무료 봉사하기로 했다. 그리고 초연은 로시니의 음악적 고향인 볼라뇨의 성 페트로니오 사원에서 한 번만 상연한 다음 밀봉해서 무덤 앞에 바친 후 음악원의 아르히프에 소장하고 그 후 로시니의 기일에 이것을 연주하기로 했다고 한다. 리코르디와 베르디는 곧 볼라뇨의 시회와 아카데미아 필하모니라고 하는 볼라뇨의 음악단체에게 협력을 청하는 동시에 밀라노 음악원의 라우로 로시, 알베르토 마츠카토, 스테파노 론케티 몬테비티 교수 등 유력자들을 망라한 위원회를 조직하고 티토 리코르디가 사무를 담당하기로 했다. 위원회는 이 레퀴엠 작곡을 맡길 베르디 외의 십일 인의 작곡가를 선정하고 작곡상의 통일을 기하는 게 임무이며, 베르디는 최종 악장의 리베라 메를 작곡하기로 했다. 또 초연의 지휘는 당시 이탈리아 최고의 지휘자로서 정평이 있고 천팔백칠십일 년에 볼라뇨에서 바그너 작품의 이탈리아 초연 때 로엔그린을 지휘한 안젤로 마리아니가 맡기로 했다. 위원회는 작곡가의 인선을 서둘러 당시 이탈리아의 작곡가로서 정평이 있던 푸쫄라, 파치니, 페드로티, 카노니, 페데리코 리치, 리니, 코치아, 가스파리, 프라타니아, 페트렐라, 마벨리니, 거기에 베르디를 가한 열두 명으로 결정하고 작품 완성 기한은 천팔백육십구 년 구월 십오일로 정하였다. 리코르디는 이 초연에 대해 당시 라스칼라자의 운영위원장이던 밀라노 시장과 의논하여 소프라노를 테레자 시트루츠, 테너는 당시 최고의 인기를 얻고 있던 마리오 티벨리니로 결정하여 전 이탈리아의 주목을 끌었다. 그런데 예정한 볼로냐의 테아트로 코무날레의 합창단이 극장 스케줄 때문에 출연을 못하게 되고 관현악단도 출연을 거부하여 계획이 좌절될 수밖에 없었다. 이 통지를 받은 베르디는 무슨 철없는 애들 같은 소리, 조국이 낳은 대작곡가를 애도하는 이 계획을 무너뜨리다니 그것은 이기심에서 나온 정신이 썩은 짓이며 조국에 대한 애정이 없기 때문이라고 분개했지만 애써 다 써놓은 리베라메의 악보도 결국은 책장 속에서 먼지를 쓴 채 방치되어 버렸다. 천팔백칠십삼 년 사월 구일 아이다 재현을 위해 나폴리에 와있던 베르디는 나폴리를 떠나 부세트로 향했으나 귀향한 그를 놀라게 한 것은 그가 가장 존경하는 이탈리아의 시인 알레산드로 만조니의 부보였다. 만조니는 천칠백팔십오 년에 밀라노에서 태어난 열렬한 카톨릭 신자인데 천팔백십구 년에 사극 칼마뇰라 백작을 썼으며 종래의 삼일치의 법칙을 타파하고 낭만주의 문학을 확립한 괴테도 만조니를 높이 평가하고 있었다. 그 후 나폴레옹의 죽음을 애도하는 송시 오월 오일, 또 사랑과 신앙을 끝내 지키는 사람들을 그렸고 순수한 종교적 정신을 그린 약혼자 등으로 단테와 함께 이름을 날리고 천팔백칠십이 년에는 로마의 명예 시민으로서 존경받고 있었다. 베르디는 전부터 이 시인이 온건하면서도 애국정신에 불타있고 그것이 작품이나 생활에 일관하고 있는 것에 대단히 경의를 갖고 있어서 천팔백육십팔 년 유월 삼십일에 이 시인과의 전부터의 염원이던 상면의 기회를 얻었을 때도 이 위대한 사람의 앞에 섰을 때 느낀 외경의 마음을 나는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모르겠다. 그것은 마치 신 앞에 나간 것처럼 마음속으로 엎드리고 싶을 정도였다라고 그 감격을 클라리나 마페이에게 써 보내고 있다. 만조니는 베르디가 나폴리를 떠난 사월 구일 밀라노의 갈레리아의 뒤에 있는 성 페델레 사원에 참례했을 때 입구의 돌 계단에서 발을 헛딛고 넘어져 거기서 가까운 자택으로 실려가 오월 이십이일에 세상을 떠났다. 만조니의 부보를 부세트 성 아가타의 저택에서 들은 베르디의 한탄은 보기가 딱할 정도여서 오월 이십삼일자로 줄리오 리코르디에게 보낸 편지에서도 위대한 인물의 죽음으로 해서 깊은 비탄에 빠져 있습니다. 밀라노에서의 장의에는 도저히 참석할 기운이 안 납니다. 하지만 꼭 건일 중에 참례하고 애도의 뜻을 표할 생각입니다. 라고 쓰고 유월 삼일자 편지에서 내년의 일주기엔 미사를 써서 바치고자 합니다. 라고 계획을 써 보내고 있다. 이 계획이란 전에 로시니의 추도를 위해서 쓴 리베라 메의 먼지를 털고 이번에는 동력으로 전곡을 쓰는 일이었다. 베르디는 이 계획을 실행함에 있어서 대단히 신중하여서 런던이나 파리에서는 어떤 미사곡이 작곡되고 있는가를 친구에게 묻기도 하고 여러가지 미사곡의 악보를 보기도 했다. 유월 이일 부세트를 떠나 밀라노로 간 베르디는 먼저 기념묘지의 성당에 모셔진 만조니 무덤에 참배한 다음 밀라노 시장인 줄리오 베린차이를 만나서 만조니에게 바칠 레퀴엠의 초연을 고인의 일주기에 가질 수 있도록 배려를 청하고 그 확약을 얻었다. 같은 달의 십삼일 지휘의 왕자로 알려진 마리아니가 제노아에서 그 화려한 일생을 마쳤다. 그 상심 때문에 레퀴엠의 작곡도 늦어져서 유월 이십오일 파리를 찾은 베르디는 유월 이십팔일부터 레퀴엠의 작곡에 들어갔다. 이 해의 가을은 부세트에서 작곡을 추진하는 동시에 스칼라자의 지배인과 이야기를 진행해 갔다. 겨울이 오면 추위를 피해서 베르디는 지중해 연안의 따뜻한 제노아로 가곤 하였는데 천팔백칠십사 년 이월에는 악곡도 대체로 완성을 보아 리코르디를 제노아로 불러서 상연 준비를 해 가는 동시에 바닷가 언덕 위의 성 자코모 사오리에 있는 파라비치니 저택에서 살고 있던 베르디는 시내에 있는 사오리 댁으로 예정된 독창자를 밀라노에서 불러 직접 연습을 시키고 초연에 대비하였다. 사월 십일 전곡의 오케스트레이션도 완료되어 오월 이일부터는 라스칼라 좌에서 연습에 들어갔다. 그 동안의 상, 상연 준비는 지장 없이 진행되어 갔지만 그 회장의 선택 문제만은 머리가 아팠다. 결국 당시 롬바르디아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원이라고 하던 라스칼라 좌에서도 가깝고 그곳은 천칠백칠십 년 일월 이십삼일 모차르트가 최초의 여행 때에 숙박한 인연이 있기도 한 성 마르코 사원으로 결정하였다. 성 마르코 사원은 오랜 역사를 가졌으며 천이백오십사 년에 베아트 랑프랑코 세타라에 의해서 건축된 고딕풍의 유서있는 대성당으로 나중에 바로크풍을 가미하여 개수하였으며 천팔백칠십일 년에는 그 아름다운 정면 상부가 카를로 마치아키니에 의해서 막 완성된 무렵이었다. 초연 천팔백칠십사 년 오월 이십이일 만조니의 일주기가 되는 이날 밀라노 시장 줄리오 베린차이의 사회로 성 마르코 사원에서 초연되었다. 이 초연은 라스칼라자의 멤버에서 선발된 백십 명의 관현악단과 백이십 명의 합창단으로 연주되고 독창은 천팔백칠십이 년 이월 팔일에 라스칼라 좌에서 거행된 아이다의 이탈리아 초연에서 타이틀 롤을 불러 당시 라스칼라자의 프리마 돈나로서 이름을 떨친 테레자 시토르츠, 역시 그때 암네리스를 노래한 알토의 마리아 왈드만, 테너의 주제페 카포니, 베이스의 오르몬드 마이니라고 하는 당시 이탈리아의 대표적인 가수들이었다. 초연은 베르디 자신이 직접 지휘대에 서서 고인의 영전에 그 연주를 바쳤다. 회당엔 이탈리아는 물론 멀리 해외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달려와 성대한 식전이 펼쳐지고 연주도 절찬을 받았다.
성 마르코 사원의 초연 다음 오월 이십오일부터 삼 회 라스칼라 좌에서 상연되었는데, 이때는 성 마르코 사원 때와는 전혀 분위기도 다르고 스트루츠도 상복이 아닌 흰 벨벳으로 테두리를 장식한 블루와 은빛 드레스를 입고 왈드만도 핑크색의 의상으로 일반 연주회의 스타일이었다. 그 성공은 세 곡이 앙코르로 되풀이되고 있는 것으로도 알 수 있으며, 연주 후 밀라노 시로부터 은관이 베르디에게 증정되었다. 이십오일 라스칼라 좌에서의 제일 회 공연을 끝낸 베르디는 전에 계약한 유월 구일의 파리 오페라 코미크 좌 상연의 리허설 때문에 이십육일 밀라노를 출발하여 다음 이 회는 프랑코 파초가 지휘했는데, 그 절찬의 소리는 전 유럽에 퍼졌다. 연주시간 한 시간 삼십칠 분, 페터스판 악보 기재에 의함. 편성 소프라노, 메조소프라노, 테너, 베이스, 바리톤의 독창자. 혼성 사 부 합창 팔 부로 나누어질 때도 있다. 제사 곡 성스러워라는 두 개의 혼성 사 부 합창, 또 제이의 진노의 날의 이상한 나팔소리의 부분은 무대에서 떨어진 곳에 트럼펫 넷, 트럼본 셋, 오피클레이드 중세기까지 성가대의 반주나 취주악의 저음악기로 자주 사용된 베이스혼이며 지금은 대부분 튜바로 대표된다. 플루트 셋, 하나는 피콜로 겸함, 오보 둘, 클라리넷 둘, 파곳 넷, 혼 넷, 트럼펫 넷, 트럼본 셋, 베이스 튜바, 팀파니, 베이스 드럼, 현 오 부. 제일 곡 영혼의 안식을 주소서 입당송 및 주여 긍휼히 여기소서. 안단테 A단조 사 분의 사 박자 약음기를 탄 첼로의 오 마디에 걸친 조용한 하강악구 악보 일 로 시작되고 현으로 A단조의 화음이 연주되면 먼저 테너와 베이스의 합창이 소토보체로 부드럽게 최초의 가사 레퀴엠 하고 기도하듯 노래한다. 이어서 여성이 똑같이 반복하고 다시 딸림화음 위에서 혼성 사부로 반복된다. 계속하여 현악 합주로 제일 바이올린이 정서 풍부한 선율의 하강 악구를 타면 이를 타고 네 명의 소프라노가 주여 그들에게 주시옵소서 하고 조용하게 노래한다. 곡은 관계조인 A장조로 옮겨져 합창이 약간 밝은 울림으로 은밀하게 끊임없는 빛을 그들에게 비춰 주소서 하고 노래한다. 여기까지는 현악기가 약음기를 달고 신비적 분위기를 펼쳐놓지만 급히 F장조로 변해서 무반주의 합창이 시온이 주에게 찬가를 바치고 하고 베이스가 상성부의 포르테로 푸가토풍으로 전개한다. 악보 이. 곡이 더욱 기세를 올려 클라이맥스를 만든 다음 F장조의 화음으로 조용하게 맺어지면 최초의 기도와도 같은 A단조 합창의 레퀴엠이 재현된다. 곡은 일전하여 animando un poco가 되어 테너의 독창이 인상적인 주제 주여 긍휼히 여기소서 악보 삼을 노래하고 그 배후에서 파곡과 첼로의 하강 악구가 이를 채색한다. 이 주제는 계속해서 베이스, 소프라노, 메조소프라노로 뒤풀이되어 사중창이 아름답게 펼쳐지면 합창이 전부에서 일마디씩 밀려서 들어온다. 이들은 차차 기세를 올려 사중창과 합창이 대비하면서 고조된 다음 전조를 거듭하고 진정하면 바이올린의 스타카토로 된 상승 악구에 이어 팀파니의 트레몰로와 전합주의 조용한 A장조의 화음으로 제일 곡이 맺어진다.
Christe eleison.